애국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애국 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 TV입니다. 그리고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김정은의 깜짝쇼 이런 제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이가 깜짝쇼를 벌였네요. 푸틴을 불러들여서 전쟁놀이를 합니다. 북한은 지금 거대한 장례식장처럼 바뀌고 있습니다. 평양을 제외한 곳은 끼니를 못 먹고 못 먹어 나무 껍질을 벗겨 먹다가 죽은 사람으로 거대한 장례식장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인민의 총칼에 죽느냐, 전쟁놀이를 벌이느냐 고민 많이 했겠죠. 전쟁놀이를 택한 겁니다. 김정은은 모든 것을 다 줄 테니까 내 말 좀 들어주세요. 푸틴 형님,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제발 식량 좀 주세요. 우리는 무기를 드릴 테니까 식량 좀 주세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파병도 가능하니까 식량 먼저 주세요. 애걸복걸 해서 이제 곧 식량이 도착될 거고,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하느냐 안 하느냐 결정을 질 겁니다. 그러면은 시진핑은 좋아할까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시진핑은 푸틴과 김정은의 이 전쟁 놀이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꿰뚫어보고 있어. 절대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푸틴과 김정은이가 벌이는 전쟁 놀이는 대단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은 흐지부지 되다가 그냥 개망신만 하고 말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 쇼는 무엇일까요? 재미나는 쇼가 펼쳐질 겁니다. 오늘은 김정은의 깜짝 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이 부추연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의가 오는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부추연이라고 치세요. 그러면은 부추연의 홈페이지가 뜹니다.
그 홈페이지 왼쪽 상단에 동영상이라고 있어요. 그걸 누르세요. 그러면은 그동안에 방송된 부추연의 동영상이 쫙 뜹니다. 혼자만 보시지 마시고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